의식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먹는 것, 입는 것만큼이나 사는 곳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집이 환하고 밝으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나의 에너지도 더불어 좋아지는 것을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개띠 선생님들이 말년에 어떤 집에 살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집을 어떻게 꾸며야 복이 들어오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땅의 기운을 받고 살아갑니다. 명당에서 운과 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풍수에서는 한 집의 운명이 그 땅이 내뿜는 에너지에 따라 결정된다고 믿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만 바꾸는 것으로는 부족하며 최적의 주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토지의 기본 조건을 세심하게 확인해야 한다고 전해집니다. 기초가 견고한 집은 뒷부분이 확실히 보호받고 전면이 넓게 열려 있어야 하며 주변 지형보다 조금 높은 곳에 위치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반면 토지의 높이가 충분하지 않거나 특히 집의 앞부분에 비해 후면이 낮으면 가족 간의 갈등과 분쟁이 자주 발생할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에서는 일 층이나 이 층을 선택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며 주변 시세에 비해 현저히 낮은 가격의 매물은 그 원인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풍수에서는 거주자가 느끼는 생활의 안락함과 안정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일상에서 불편함이 크게 느껴지는 집은 결국 시장 가치에서도 낮게 평가된다고 봅니다. 또한 집 밖에서 보이는 경치도 매우 중요한 요소로 간주됩니다. 최적의 주거 환경은 산과 물을 동시에 볼 수 있어야 하는데 산은 적당한 거리를 두고 물은 가까이 있어야 한다고 전해집니다. 만약 산이 너무 가까이 있거나 산소, 묘지 등 부정적인 대상이 많이 보이면 집안의 기운이 약해져 가문을 잇기 어려워지고 가족의 운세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집이 산을 등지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하면 불길한 기운이 흐른다고 해석되며 출입구가 측면이나 후면에 위치하면 기의 순환이 막혀 번영과 명예를 누리기 어려워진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도로 접근성이 좋지 않은 위치에 있는 집은 외부 에너지가 원활히 들어오지 않는다고 판단되어 이런 집은 피하는 것이 좋다는 조언이 있습니다. 집 앞에 울창한 나무나 거대한 건물 때문에 햇빛이 차단되면 실내 기운이 위축되어 우울하고 답답한 분위기가 형성될 위험이 크다고 합니다. 특히 현관문을 열었을 때 안방이 바로 보이거나 주방이 정면에 자리하면 배우자 간의 불화나 예기치 못한 재정적 어려움에 빠질 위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안방 문을 닫고 주방이 직접 보이지 않도록 가림막이나 파티션을 설치하는 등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합니다.
풍수에서는 이상적인 주택을 가족들이 거실에 자연스럽게 모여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으로 정의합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도 집에 오래 머무르고 싶으며 거실에서 대화를 나누거나 책을 읽으며 안락함을 느낀다면 그러한 집은 명당에 가깝다고 평가됩니다. 반대로 집 안에서 계속 불편함을 느끼거나 잠시라도 밖으로 나가고 싶은 충동이 든다면 이는 그 공간이 현재 거주자의 기운과 맞지 않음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집과 명당 집을 선택하는 일은 단순히 건물의 구조나 주변 환경을 고려하는 것을 넘어 그 집에 머무는 사람들의 운과 성향, 그리고 생명의 기운이 어우러진 조화로운 공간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오늘은 낮은 층의 아파트가 건강에 유리하다는 주장과 함께 자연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집안 환경, 그리고 명당 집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건강한 아파트는 보통 낮은 층에 있어야 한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구는 거대한 자석처럼 작용하여 나침반이 남쪽과 북쪽을 가리키게 만드는데 이 지구의 기운은 건물이 높아질수록 점차 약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높은 건물에서는 자연의 기운을 충분히 받기 어렵고 그 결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됩니다. 개띠들은 충직하고 의리가 강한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환경에서 더욱 편안함을 느낍니다. 지나치게 높은 층에서 자연과의 연결이 단절되면 심리적으로 불안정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땅의 기운을 직접 받을 수 있는 낮은 층에서 생활하는 것이 개띠들에게 더욱 조화롭고 든든한 기운을 가져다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땅의 기운이 흙에 머무른다고 봅니다. 생명의 근원인 물이 흙 속의 빈틈 사이에 잘 머물러야 좋은 기운이 만들어지는데 반대로 바위나 돌은 물을 담지 못하고 모래는 물이 부족해 좋은 기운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집 안에 신선한 흙을 두는 것은 집의 기운을 모으는 데 큰 도움이 되는데 개띠들은 신의와 책임감을 중요하게 여기므로 안정된 환경이 조성된 곳에서 더욱 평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대지의 기운이 풍부한 공간에서 생활할 때 개띠들은 더욱 든든한 기운을 얻으며 재물운과 건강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베란다에 화초를 두는 것은 집안에 자연의 청량한 기운을 불어넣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화분 속 오래된 흙은 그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산에서 갓 파온 신선한 흙으로 화분을 갈아주거나 베란다에 햇볕이 잘 드는 쪽에 작은 화단을 만들어 깨끗한 흙을 채우고 식물을 키우면 부족한 기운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개띠들은 가족과의 유대감을 중요하게 여기며 집안의 환경이 정감 있고 안정적일 때 더욱 심리적으로 안정됩니다. 자연과 연결된 공간을 조성하는 것은 개띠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이들이 더욱 충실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집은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서 가족의 부와 행복, 그리고 삶의 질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소중한 터전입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집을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기가 모이고 흐르는 살아있는 공간으로 보며 그 집의 기운이 가족 구성원들의 건강, 재물운, 인간관계에 직접적으로 작용한다고 믿습니다. 개띠들은 신의와 책임감이 강한 성향을 지니고 있으며 집안의 기운이 조화롭고 안정적인 환경에서 생활할 때 더욱 든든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좋은 기운이 가득한 명당에서 머물면 개띠들은 더욱 신뢰받는 존재가 되며 이는 삶의 전반적인 성공과 평온한 미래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집에 들어서는 첫 순간부터 현관과 대문은 이미 그 집의 기운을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깨끗하고 정돈된 대문은 가족과 방문객에게 따뜻하고 환영받는 인상을 주어 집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깃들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개띠들은 주변 환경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사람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만큼 집의 입구에서부터 흐르는 에너지가 편안하고 따뜻한지를 즉각적으로 감지합니다. 화사하고 밝은 느낌을 주는 현관이 있는 집은 개띠들에게 더욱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가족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집의 구조와 인테리어 역시 풍수의 원칙을 따르며 신중하게 구성되어야 합니다. 집 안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인 거실은 기의 흐름을 좌우하는 중심지로서 너무 물건이 가득 차 있거나 지나치게 비어 있어 허전한 느낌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가구의 배치, 소파의 위치, 창문의 크기와 위치 등 모든 요소는 중용의 원칙에 따라 적절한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개띠들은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하며 거실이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으로 조성될 때 더욱 안정감을 느낍니다. 따라서 집안의 기운을 정돈하고 가족 구성원들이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에 두어서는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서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혜와 명예, 부를 상징하는 책이나 예술작품은 바닥에 무심코 두기보다는 반드시 책장을 이용해 정돈해야 합니다. 책이나 그림이 제자리에 정리되어 있을 때 그 상징적인 힘이 온전히 발휘되어 집안의 기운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갑니다. 개띠들은 정의롭고 신뢰받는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정돈된 환경이 유지될 때 더욱 평온한 마음을 가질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성공운과 재물운을 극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집의 기운은 외부 환경과의 조화에서도 크게 좌우됩니다. 집 주위에 높은 건물이나 큰 나무, 산 등이 위치하여 집의 그림자를 드리우거나 기의 흐름을 방해하면 그 집은 가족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집 앞이나 뒤가 넓게 열려있고 바람과 햇빛이 고루 들어오는 구조라면 이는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 행복을 증진시키는 명당 집의 조건에 부합합니다. 개띠들은 따뜻하고 인간적인 관계를 중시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집의 환경이 편안하고 조화로운 상태를 유지할 때 더욱 만족감을 느낍니다. 결론적으로 건강한 집과 명당 집을 선택하는 일은 단순한 미관이나 위치 선택을 넘어 집안의 모든 구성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도록 하는 과정입니다. 낮은 층의 아파트, 깔끔하고 정돈된 내부, 자연의 기운이 넘치는 화단과 베란다, 그리고 주변 환경과 이웃과의 따뜻한 관계는 개띠들의 신뢰와 의리를 중시하는 성향과 완벽하게 맞물려 그들의 운과 건강, 복을 증진시킵니다. 개띠들은 풍수지리의 원칙을 철저히 따르고 자신의 충직한 성품과 배려심을 바탕으로 집안의 기운을 지속적으로 점검하며 관리함으로써 인생의 좋은 기회를 잡아내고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개띠 선생님들에게 맞는 명당 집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에게 맞는 집을 잘 고르셔서 좋은 기운을 가득 받기를 바랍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는 밝고 환한 집이 참 좋습니다. 햇빛 한 줄기가 사람을 참 행복하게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